안녕하세요, 웃음 선물입니다. 상류 가는 길에 이렇게 한 바퀴 돌고 가겠습니다. 여기 보고 저 수렁장 있는데 한번 보고 상류로 가겠습니다. 이런 데가 있을 수가 있어서 한번 한번 해볼게요. 우와, 있을만한 분위기네요. 분위기가 있을만한 분위기예요. 있을만한 분위기였는데 다 나갔나? 우와, 납자루네, 납자루. 야, 사이즈 좋네, 납자루가. 야, 납자루만 있네, 근데. 한 마리가 있었는데 도망갑니다. 자, 있다. 메기다. 어, 어, 자. 어, 메기인데? 어디지? 어, 또 있다. 어, 아이씨. 아, 놓쳤네. 어, 여기 또, 또 있다. 아, 또 있다. 응. 아이씨, 또, 또, 또 나간 것 같아. 아, 아, 메기가 나갔어, 두 마리. 빠가만 한 마리 들어오고. 이런 빠가는 바로 살려줄게요. 빠가 봐. 역시 에이, 납자루만 나오네. 아, 장소 이동할게요. 납자루만 나와요, 납자루. 아, 이쪽에 몇 번 족대 대봤는데 물이 빠져서 물고기가 숨을 만한 장소가 없네요. 장소 이동합니다. 자, 이쪽에 들어와 있는 녀석이 있나 볼게요. 자, 이쪽에 들어와 있는 녀석이 있나 볼게요. 아휴.
아휴, 한 마리. 나 받을 수 있어? 한번 받아봐. 야, 자. 오, 잘했어. <laughs> 역시 잘 받네. 한 마리 손으로 잡네요. 아휴, 한 마리. 나 받을 수 있어? 한번 받아봐. 야, 자. 오, 잘했어. <laughs> 역시 잘 받네. 아, 잡았다. 한 마리 또 잡았다. 자, 받아봐. 으짜. 오, 잘했어. 오케이. <laughs> 아, 잡았다. 한 마리 또 잡았다. 자, 받아봐. 으짜. 오, 잘했어. 오케이. 자, 그렇게 적지도 않지만 바로 살려줄게요. 한 마리도 걸치는 게 없네. 이래, 이 자리에서 그런 적이 없었는데. 아휴, 여기서 고기가 이렇게까지 해갖고 없어 본 적 없었는데.
없나 보다.
없네.
눈 조심해, 눈.
<laughs> 야, 붕어 한 마리 적은 거 나오네. 아, 진짜. 아, 큰 거는 잡을 수도 없고. 에이, 진짜. 이거 한 마리 잡았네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진짜. 아이고, 조그만데 깨끗하고 이쁘긴 합니다. 아, 그래. 아차, 뭐가, 뭐 한 마리 있네. 야, 또 빠가 한 마리 잡네. 빠가 한 마리 사이즈 좋은 거. 에이씨, 너.
아니야, 그래. 잡아가려다가 오늘 안 잡아간다. 아이고, 한번 떠볼게. 아, 진짜. 붕어 한 마리 잡았네. 아이, 참. 붕어 한 마리 조그만한 거하고, 빠가가 사이즈 좋네. 어, 이거 나갔다. 아이, 보여드리려 했더니 빠가 나갔네요. 아휴, 너도 나가라. 빠가는 사이즈 좋았는데 나갑니다. 가져갈까 하다가 고민하다가 살려줬어요. 아, 뭐야, 또 한 마리 있네. 아, 빠가네, 빠가. 아, 이거 또 빠가. 야, 이거는 좀 적네요. 손으로 잡았으면 돼요. 이건 조금 적네요. 자, 가거라. 또 빠가네. 아, 진짜. 아이고, 이거 또 빠갑니다. 아, 진짜. 빠가 몇 마리째. 오늘 또 역시 빠가만 잡히네요. 에이, 에이라.